여러분, 재발이라는 것은 사실 여러 종류의 재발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재발은 전신 재발 혹은 원격 전이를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국소적으로 생기는 재발도 있고 구역으로 생기는 재발도 있고 또 전신 혹은 원격 재발, 이렇게 세 종류의 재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정말 무서워하는 것은 국소나 구역 재발보다는 원격 재발을 정말 무서워하는 것이고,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은 원격 재발 때문이라는 것이죠. 일단 요 그림 보시듯이 국소 재발은 유방암이 있었던 유방에서 발생하는 경우를 국소 재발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전절제를 한 경우에는 유방이 없지만 유방이 놓여있던 그 자리에서 재발한다면 그것 역시 국소 재발이라고 합니다. 아니, 유방이 없는데 어떻게 거기서 재발을 해요? 그럴 수가 있는 게 피부 밑에 혹은 근육 위에도 아주 작은 유방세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서 암이 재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유방이나 혹은 유방이 있었던 자리에서 재발하는 것을 국소 재발이라고 부른다는 것이고요. 구역 재발은 림프절에서 재발하는 것을 구역 재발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림프절 중에 구역 림프절이라는 것이 있는데, 유방에서 가장 많이 전이되는 림프절이 겨드랑이 림프절, 그리고 쇄골 위 림프절이잖아요. 그리고 내유 림프절도 사실 있죠. 그래서 구역 재발은 구역 림프절인 겨드랑이 림프절, 쇄골 위 림프절, 내유 림프절에 있는 이 재발을 구역 재발이라고 얘기합니다. 국소 재발이나 구역 재발은 모두 다 사 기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이 기나 삼 기 정도로 얼마든지 수술적인 치료나 혹은 방사선 치료로도 완치될 수 있는 것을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발입니다. 물론 재발이 안 되는 것이 훨씬 좋지만 또 국소구역 재발이 있는 경우에 추후에 원격 재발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올라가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국소구역 재발은 포기할 단계가 아니고 얼마든지 완치될 수 있다는 사실은 원격 재발하고는 또 완전히 다른 얘기죠. 어, 다음이 원격 재발인데 전신으로 퍼진다는 것이죠. 유방이 원래 있던 자리 혹은 유방에서 잘 전이가 되는 구역 림프절을 넘어선 뼈, 폐, 간과 같은 곳에 전이가 있는 경우에 원격 재발 혹은 원격 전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합니다. 왼쪽 유방암이 있으신 분들이 반대편 겨드랑이 림프절 혹은 반대편 쇄골 위 림프절에 전이가 있는 경우는 그것은 구역 재발이 아니고요. 그것은 원격 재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반대편에 전이가 됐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국소 구역 재발과 원격 재발은 이렇게 원래 있던 자리에서 생긴 거냐, 아니면 거기서 멀리 떨어져서 멀리 지나가서 다른 곳에서 생긴 거냐가 가장 큰 차이가 있고요.
원격 재발, 원격 전이 혹은 전신 재발은 원칙적으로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를 사 기 유방암이라고 저희가 진단을 하는 것이고요. 많은 분들이 유방암이 일 센티미터짜리 유방암이 있을 때 일 센티미터짜리 유방암을 부분 절제하는 것과 유방을 전체를 절제하는 것을 비교할 때 유방 전체를 절제하는 것이 재발을 더 줄일 수 있고 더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유방을 전절제하는 것은 국소 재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일 수는 있지만 전신 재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다 떼주세요라는 말씀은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국소 구역 재발 그리고 원격 재발을 비교해 볼 때 국소 구역 재발은 사실 일, 이십 퍼센트밖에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적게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요즘은 또 뭐 수술도 워낙 잘 하고 있고 또 방사선 치료라는 또 중요한 툴이 있기 때문에 국소 구역 재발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고, 하지만 제일 중요하고 많이 일어나는 것은 팔, 구십 퍼센트가 전신 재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신 재발을 줄이는 것이 우리 치료의 목표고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소 재발이나 구역 재발은 수술적으로 제거가 가능하다면 당연히 제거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제거를 한 뒤에 필요하다면 방사선 치료, 또 필요하다면 항암 치료를 저희가 추가할 수 있겠고요. 하지만 전신 재발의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그 재발한 부위를 제거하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를 갖지 않습니다. 물론 폐 한 군데 혹은 간 한 군데만 재발이 돼서 다른 부분의 전이가 전혀 일어나지 않는 경우에 그걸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것이 완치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만은, 다발성으로 있는 경우에 그 많은 것들을 다 없앤다고 해서 다른 부위의 전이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위로 퍼지지 않게 항암 치료나 혹은 표적 치료, 항호르몬 치료 등을 통해서 컨트롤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국소나 구역 재발의 경우에는 생존율이 굉장히 양호한 편이 많습니다. 뭐 구십구 퍼센트에 이르는 경우도 있고요. 구역 재발은 팔십육 퍼센트까지도 어, 좋게 말씀드리지만 전신 재발은 평균적으로는 오 년 생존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물론 뼈의 경우에는 훨씬 더 좋고 폐나 간의 경우는 좀 더 안 좋은 편이지만 이렇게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것을 감안해 보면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국소 구역 재발보다는 전신 재발을 줄이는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잘 치료받으시고 집에서 운동 열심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거 꼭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